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한 이틀 쉬었습니다. 안경을 이제 찾았습니다. 예, 27장 예, 신명기 27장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이르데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말하죠. 그러면은 앞에 사람의 색깔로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앞이니까 모세의 색깔 모세는 선지자 파랑 박스 시작합니다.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라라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 곧즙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한 이 돌들을 엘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요하를 위하여 재단 곧 돌단을 샀대 그것에 쇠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는 돌로 네 하나님 요하의 재단을 샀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요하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여기까지 파랑 네모 박스입니다. 파란 네모 네모 하시고 그다음 또 9장 9절 아 모세와 레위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이르되 또 이스라엘에게 모세와를 사람들 합니다. 파랑 박스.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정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교례를 행할지니라까지. 파랑 네모 박스입니다. 그리고 네모 박스 하시고, 예, 11절 모세가 그날의 백성에게 명령하이르되, 이제 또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파랑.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 산에 서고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볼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벨 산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거는 레위 사람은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이 할 말이니까 뭐, 요거는 갈로입니다. 모세가 너희들 이렇게 제사장들 너희는 이렇게 말해라. 이런 뜻이죠. 어, 하늘 갈로 장색의 손으로 조각할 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하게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여기까지 하늘 갈로입니다. 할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아멘은 백성이니까 연두 갈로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늘 갈로 그 부모를 경호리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까지 아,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은 연도 갈로 또 하늘 갈로 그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연도갈로 하늘갈로 맹인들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은 연도갈로 또 하늘갈로 객이나 고아나 가부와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은 연도갈로 그의, 아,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아멘, 아멘 연도 갈로 하늘 갈로 짐승과 교합하는 자는 어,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아멘은 연도 갈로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 그의 자매, 이것도 하, 하늘 갈로입니다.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연도 갈로 하늘 갈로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것 받을 것이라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연도 갈로 하늘 갈로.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까지 하늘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연도갈로. 하늘갈로 시장, 무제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까지 하늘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연도갈로. 26절 또 하늘갈로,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까지 하늘 갈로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연두 갈로 28장 연결합니다 모세가 계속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게 떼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의 말씀을 청종하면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내혀지의소상간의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하여 이러는 적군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그들이 한 길로 너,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명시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 줄이라, 주리라는 빨간 갈로입니다. 하나님 하신 말씀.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구워질지라도 너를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자로나 우로나 치우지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라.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이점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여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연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어풍재와 어, 썩는. 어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노시되고 네 아래에 땅은 처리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 내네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낼 줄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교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먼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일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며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뺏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내 토지 소상과 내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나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라.이러므로 내 눈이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여호와께서 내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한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내 임금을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어, 달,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어, 네가 거기서 묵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지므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 자녀를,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사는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 중에 우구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지 못할 것이 못하리니 어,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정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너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서, 있어서 징표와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즐거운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숨기지 아니하므로 말미암아 네게 줄이러 줄이고 네가 줄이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할 것이니, 그가 철멍을를 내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같이 너를 치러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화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킬 것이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하시리라 그들이 적군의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애워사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애워사이 살이니, 내가 적군에게 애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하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 곧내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가 너희 옥중 54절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 누구 그중 누구에게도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내 모든 성읍을애워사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하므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닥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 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내 생명을 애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라 내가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 내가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요거는 하나님 여호와라 빨간 갈로입니다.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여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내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 붙게 할 것이며, 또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실 것이라. 너희가 하늘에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정하지 아니하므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뜨시리니 네가 그 곳에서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속 우상을 숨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어 얻지 어얻 못할 것이며 내발바닥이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협에 처하고 지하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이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 이르기를 어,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거 폐역한 백성입니다. 보라갈로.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또 폐역한 백성입니다. 어, 보라갈로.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보라갈로. 하리라. 요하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하나님 말씀하신 빨간갈로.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못하리라. 빨간 갈로입니다. 어, 하시던 그 길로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어, 남녀 종으로 팔려 팔려하나. 그러니까 그 너희 몸 너희 몸을 적군에게 어, 남녀 종으로 팔려하나. 너희를 살자가 없으리라. 여기까지 모세가 한 마디 한 거예요. 모세의 말이 여기서 끝납니다. 어디서 했는가 하면, 27장, 27장 1절부터 시작해서 모세의 말이 계속 연결해서 계속 가서 28장, 68절까지. 모세가 했는 이야기, 모세가 했는 말입니다. 참, 저주가 너무 길어가지고, 하, 이런 저주를 우리가 참 읽기도 무섭고 힘드네요. <laughs> 우리 내일은 29장 하겠습니다.